Dorms were sent to a hospital after they complained of food poisoning. Some hundred more women needed medical attention but were not hospitalized. Others staged a protest. On the seventeenth of December, around two thousand workers from the Foxconn blocking a key highway near the factory. On the eighteenth of December, after the protest grew larger, the local police launched a crackdown. sixty-seven women workers and a local journalist were detained.
인도 근로자들의 파업으로 인해 한국 기업 삼성은 물론이고 다른 외국 기업들까지 차례차례 입장 발표를 하며 아주 시끄러운데요. 이번에 미국 기업 애플까지도 인도 공장 철수 소문까지 퍼지면서 모두가 곤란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엠마예요. 저는 인도의 애플 공장에서 품질관리 매니저로 일하고 있죠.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이 년 전 인도로 발령받아 오게 됐어요. 처음엔 많이 걱정했지만 이곳 생활에 점점 적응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일하는 공장은 뉴델리 근처에 있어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보는 활기찬 도시의 모습이 좋아요. 시끌벅적한 거리, 다양한 향신료 냄새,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 인도는 정말 매력적인 나라예요. 하지만 최근 들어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며칠 전부터 삼성공장 근로자들의 파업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그냥 작은 시위겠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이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어제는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모두들 걱정하는 표정이었어요. 혹시 우리 회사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애플도 인도를 떠날 수 있대라는 소문까지 돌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불안해요. 이제 겨우 이곳 생활에 적응했는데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른다니. 오늘 아침에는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삼성 공장 앞에서 시위하는 근로자들의 모습이 화면에 나왔거든요. 그들의 표정이 너무 격앙되어 있어서 마음이 아팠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화가 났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출근길에 택시를 탔는데 운전사 아저씨가 갑자기 삼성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외국 기업들이 우리나라를 떠나면 어떡하죠? 제 아들도 외국 회사에서 일하는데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 문제가 단순히 삼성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실감했거든요. 회사에 도착하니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모두들 삼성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어떤 동료는 우리도 조심해야 해. 누가 알아? 다음은 우리 차례일지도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워졌어요. 점심시간에 친한 동료 라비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라비는 인도 사람인데 그의 말을 들으니 더 걱정이 되더라고요.
엠마, 이건 단순한 파업이 아닐 수도 있어. 정치적인 문제가 얽혀 있을지도 몰라. 라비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오후에는 팀 회의가 있었는데 모두의 표정이 어두웠어요. 매니저님께서 지금은 평소처럼 일에 집중해야 할 때라고 말씀하셨지만 누구도 쉽게 집중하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저도 업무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지만 자꾸 머릿속에서 불안한 생각들이 맴돌았어요. 퇴근길에 기차를 탔는데 옆자리 승객들의 대화가 귀에 들어왔어요. 애플도 곧 떠난대. 인도 경제가 위험해질 거야 라는 말들이었죠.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내일이면 이 모든 게 악몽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집에 도착해서 저녁을 먹으며 뉴스를 봤어요. 삼성 공장 근처에서 또 시위가 있었대요. 경찰과 시위대가 충돌하는 장면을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왜 이렇게 된 걸까? 정말 삼성이 근로자들을 그렇게 나쁘게 대했을까? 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잠자리에 들기 전 가족들과 영상통화를 했어요. 부모님께서는 괜찮니? 너무 위험하면 돌아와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내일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회사는 어떻게 될지 불안한 마음을 안고 잠이 들었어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었어요. 제 친구 프리야와 만났거든요. 프리야는 삼성 공장에서 일하는 인도 친구예요. 저희는 요가 클래스에서 만나 친해졌는데 오늘 오랜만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카페에서 프리야를 기다리는 동안 마음이 조마조마했어요. 혹시 프리야도 파업에 참여하고 있을까? 아니면 회사를 그만뒀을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프리야가 도착했을 때 저는 놀랐어요. 평소의 밝은 모습 그대로였거든요. 엠마, 오랜만이야. 요즘 어때? 프리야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죠. 프리야, 너희 회사 상황은 어때? 뉴스에서 파업 소식을 들었는데. 프리야는 한숨을 쉬더니 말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뉴스에 나오는 내용은 대부분 과장됐어. 삼성이 우리를 괴롭힌다는 건 완전히 거짓말이야. 저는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정말? 그럼 왜 파업을 하는 거야? 프리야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말이야, 일부 근로자들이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고 있어. 예를 들면 급여를 두 배로 올려달라거나 주 사 일 근무제를 도입해달라는 거지. 삼성은 이미 업계 최고 수준의 임금과 복지를 제공하고 있는데 말이야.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런데 왜 다들 삼성이 나쁘다고 하는 거야?
프리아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일부 사람들이 거짓 정보를 퍼뜨리고 있어. 그리고 언론에서도 확인도 안 하고 그 내용을 그대로 보도하고 있지. 프리아의 말을 들으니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지금까지 들었던 이야기와는 너무 달랐거든요. 그럼 너는 왜 파업에 참여하지 않는 거야? 제가 물었어요. 프리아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나는 우리 회사가 얼마나 좋은 곳인지 잘 알아. 게다가 이런 무리한 요구로 회사가 떠나면 우리 모두가 피해를 볼 거야. 나뿐만 아니라 많은 동료들도 같은 생각이야. 이야기를 듣다 보니 궁금한 게 더 생겼어요. 그런데 왜 회사에서는 이런 사실을 제대로 알리지 않는 거야? 프리아는 씁쓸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어요. 회사도 노력하고 있어. 하지만 언론에서는 자극적인 내용만 다루려고 해. 평화로운 모습보다는 시위하는 장면이 더 뉴스거리가 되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미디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구나. 그런데 정부는 뭐라고 해? 제가 물었어요. 프리아는 한숨을 쉬었어요. 정부도 처음에는 상황을 지켜보기만 했어. 아마도 선거 때문에 노동자들의 편을 들어주는 것처럼 보이고 싶었던 것 같아. 하지만 이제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것 같아. 최근에는 강경하게 대응하기 시작했거든. 이 말을 듣고 저는 생각에 잠겼어요. 정치와 경제가 얼마나 복잡하게 얽혀 있는지 새삼 느꼈거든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제가 물었어요. 프리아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글쎄, 확실한 건 없지만 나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삼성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정부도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니까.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결국은 해결될 거야. 프리아의 말을 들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걱정도 생겼죠. 그런데 프리아, 이런 소문 때문에 다른 회사들도 인도를 떠날까봐 걱정돼. 너도 알다시피 나는 애플에서 일하고 있잖아. 프리아는 제 손을 잡아주며 말했어요. 엠마, 너무 걱정하지 마. 이건 일시적인 문제일 뿐이야. 인도는 여전히 큰 잠재력을 가진 시장이고 기업들도 그걸 잘 알고 있어. 애플도 그냥 떠나지는 않을 거야. 프리아의 말에 위로를 받긴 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불안했어요. 그래도 불안해. 우리 회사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런저런 소문이 돌거든. 프리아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그건 당연해. 하지만 중요한 건 사실에 근거해서 판단하는 거야. 넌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있잖아. 회사가 정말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면 뭔가 눈치챘을 거 아니야? 프리아 말이 맞았어요. 지금까지 회사에서 특별히 수상한 움직임은 없었거든요. 네 말이 맞아, 프리아. 고마워. 덕분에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 우리는 이야기를 마치고 카페를 나왔어요.
밖으로 나오니 해가 지고 있었죠. 프리야와 헤어지면서 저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했어요. 정말 고마워, 프리야. 오늘 이야기 덕분에 많은 걸 알게 됐어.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오늘 들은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미디어에서 보도하는 내용이 항상 진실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얼마나 쉽게 소문에 휘둘릴 수 있는지도 알게 됐고요. 내일 회사에 가면 동료들에게 오늘 들은 이야기를 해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조심스럽게요. 하지만 불안해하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다짐했어요. 앞으로는 더 꼼꼼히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섣부른 판단을 하지 않기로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더 열심히 집중하기로 했어요. 어떤 상황이 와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다음날 아침부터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느낌이 심상치 않더라고요. 로비에 들어서는데 모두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수근거리고 있었거든요. 무슨 일이에요? 제가 동료 아니타에게 물었어요. 아니타는 깜짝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엠마, 뉴스 못 봤어? 애플도 인도를 떠날 수 있대. 순간 머리가 어지러워지는 것 같았어요. 어제 프리야와 나눈 대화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설마. 이건 그냥 떠도는 소문일 뿐이야. 저는 마음을 다잡으려 노력했어요. 하지만 사무실에 들어서자 분위기는 더욱 심각해 보였어요. 모두들 모니터 앞에 모여 뭔가를 보고 있었죠. 저도 호기심에 다가가 봤어요. 화면에는 대형 뉴스 채널의 생방송이 나오고 있었어요. 애플 인도 철수 가능성 시사. 삼성에 이어 또 다른 충격이라는 제목이 화면 하단을 가로질러 흐르고 있었어요. 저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화면을 쳐다봤어요. 뉴스 앵커가 말하고 있었어요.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애플은 현재 인도 공장의 운영을 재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삼성 사태 이후 인도의 노동 환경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동료들의 표정이 굳어져 갔어요. 저도 마음이 무거워졌죠. 이게 정말 사실일까? 우리 회사가 정말로 인도를 떠날 생각을 하고 있다고? 그때 팀장님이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일단 진정하세요. 아직 공식 발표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평소처럼 일에 집중해야 해요. 팀장님 말씀에 모두들 자리로 돌아갔지만 분위기는 여전히 무거웠어요. 저는 자리에 앉아 컴퓨터를 켰지만 도저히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카페테리아는 온통 이 소문으로 가득했어요. 저는 평소에 같이 밥을 먹는 라비와 시타를 찾아 자리에 앉았어요. 엠마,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비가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글쎄, 난 아직 이게 그냥 소문일 뿐이라고 생각해.
어제 삼성에서 일하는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 말로는 언론에서 보도하는 내용이 많이 과장됐대. 시타가 눈을 크게 뜨며 말했어요. 정말? 그럼 삼성 사태도 별거 아닌 거야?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렇진 않아. 문제가 있는 건 맞아. 하지만 우리가 듣는 것만큼 심각하진 않대. 그리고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대. 라비가 한숨을 쉬었어요. 그래도 불안해. 이런 소문이 돌면 실제로 회사가 떠날 수도 있잖아. 저는 라비의 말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소문이 현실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봤으니까요. 맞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일하는 거야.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고. 점심을 먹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에 인사팀의 프라빈 씨와 마주쳤어요. 프라빈 씨는 항상 회사 소식에 밝은 분이에요. 프라빈 씨, 혹시 이 소문에 대해 아시는 게 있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프라빈 씨는 잠시 주위를 둘러본 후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공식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경영진들이 긴급 회의를 하고 있대요. 아마도 이 상황에 대해 논의하고 있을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나니 더 불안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아직 결정된 건 없구나라는 생각에 조금은 안심이 됐죠. 오후 업무 시간 저는 최대한 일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자꾸 딴 생각이 났어요. 만약 정말 회사가 떠난다면 난 어떻게 해야 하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야 하나? 아니면 다른 나라로 가게 될까? 그러다 문득 인도에서 보낸 이 년이 떠올랐어요. 이곳에서 만난 친구들, 즐겼던 문화, 맛있는 음식들. 인도는 이미 제 삶의 큰 부분이 되어 있었어요. 정말 떠나야 한다면 너무 아쉬울 거야. 퇴근 시간이 다가올 무렵 팀장님이 긴급팀 미팅을 소집하셨어요. 모두의 표정이 굳어 있었죠. 팀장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힘들었죠? 저도 여러분과 같은 소문을 들었어요. 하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결정된 건 없어요. 회사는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평소처럼 우리의 일을 잘 해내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회사와 우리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팀장님의 말씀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마음을 다잡았죠. 그래, 지금은 평소처럼 일하는 게 최선이야. 집으로 돌아가는 길, 거리의 모습이 평소와 다르게 느껴졌어요. 가게 주인들, 택시기사님들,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가 불안해 보였어요. 삼성에 이어 애플마저 떠난다는 소문이 이미 퍼진 걸까요? 집에 도착해서 저녁을 먹으며 뉴스를 봤어요. 예상대로 애플 관련 소문이 대서특필되고 있었죠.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럴 경우 인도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해 분석하고 있었어요. 듣다 보니 불안감이 더 커졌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일기를 썼어요. 오늘 하루 있었던 일, 느꼈던 감정들을 모두 적었죠. 쓰다 보니 마음이 조금은 가라앉는 것 같았어요. 회사에서 공식 입장을 발표할까요? 아니면 이 소문이 그저 소문으로 끝날까요? 걱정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이 모든 게 잘 해결될 거야 라는 희망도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뭔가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요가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마음을 차분히 하고 싶었거든요. 회사로 향하는 길에 우연히 라비를 만났어요. 라비는 평소보다 들떠 보였어요. 엠마, 들었어? 오늘 오후에 중요한 발표가 있대. 라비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정말? 어디서 그 얘기를 들은 거야? 라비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내 룸메이트가 에이치알 부서에서 일하거든. 어제 밤늦게까지 회의를 했대. 이 말을 듣고 나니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진실을 알게 되는 걸까? 하는 생각에 기대 반 걱정 반이었죠. 회사에 도착하자 분위기가 평소와는 달랐어요. 모두들 수근거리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저는 제자리에 앉아 컴퓨터를 켰지만 도저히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오전 중에 팀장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엠마, 잠깐 시간 있나요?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팀장님 방으로 향했어요. 팀장님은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엠마, 당신은 우리 팀에서 가장 성실하고 능력 있는 직원 중 한 명이에요. 오후에 있을 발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네, 소문으로 들었어요. 정말 중요한 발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팀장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맞아요. 아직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중요한 결정이 있을 거예요. 엠마, 당신이 팀원들을 잘 이끌어주길 바라요. 모두가 동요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말을 듣고 나니 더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동시에 팀장님이 저를 신뢰한다는 사실에 책임감도 느꼈어요. 점심시간 카페테리아는 그 어느 때보다 시끌벅적했어요. 모두들 오후에 있을 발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저는 평소처럼 라비와 시타와 함께 점심을 먹었어요. 시타가 물었어요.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정말 우리가 인도를 떠나게 될까? 라비는 고개를 저었어요. 설마. 그렇게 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거야. 저는 조심스럽게 의견을 냈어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에 대비하는 거고요. 점심을 먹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에 인사팀의 프라빈 씨를 다시 만났어요.
프라빈 씨는 평소보다 더 바빠 보였어요. 프라빈 씨, 혹시 오후 발표에 대해 아시는 게 있나요? 프라빈 씨는 잠시 주저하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공식적으로 말할 순 없지만 엠마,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게 도움이 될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나니 조금은 안심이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죠. 드디어 오후 삼 시 전체 직원 미팅 시간이 되었어요. 대회의실은 순식간에 사람들로 가득 찼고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저는 제 팀원들과 함께 앉았어요. 인도 총괄 대표가 등장하자 방안이 조용해졌어요. 그의 표정은 진지해 보였어요. 여러분, 지난 며칠간 많은 소문으로 불안하셨을 줄 압니다. 대표가 입을 열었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중요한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숨죽인 채 모두가 그의 다음 말을 기다렸어요. 애플은 인도를 떠나지 않습니다. 순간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사람들, 환호성을 지르는 사람들. 다양한 반응이 있었죠. 대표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는 인도의 잠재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신뢰합니다. 다만 현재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몇 가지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는 노사관계 개선을 위한 새로운 프로그램, 근로 환경 개선을 위한 투자 계획 등을 설명했어요. 또한 인도 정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더 나은 비즈니스 환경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했죠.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어요. 많은 직원들이 궁금한 점들을 물었고 대표는 성실하게 답변해 주셨어요. 미팅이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모두의 표정이 밝아 보였어요. 라비가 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엠마, 정말 다행이야. 이제 안심이다. 저도 동의했어요. 그래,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더 많아진 것 같아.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프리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프리아, 들었어? 우리 회사가 인도에 남기로 했대. 프리아도 기뻐했어요. 정말? 다행이다. 너희 회사가 떠난다는 소문 때문에 우리 회사 사람들도 걱정하고 있었거든. 우리는 한참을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느낀 점들, 앞으로의 변화에 대한 기대 등을 서로 공유했죠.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뭔가 달라 보이는 게 있었어요. 거리의 사람들, 지나가는 차들. 모든 게 좀 더 활기차 보이는 것 같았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다시 한번 오늘 하루를 되새겨봤어요. 불안하고 걱정됐던 아침, 긴장감 넘쳤던 오후, 그리고 안도감으로 가득했던 저녁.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하루였어요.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많은 것을 배웠어요. 소문에 휘둘리지 않고 진실을 찾아내는 것의 중요성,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의 가치, 그리고 서로 믿고 의지하는 것의 힘을 말이에요. 애플이 인도에 남기로 결정한 지 일주일이 지났죠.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평소처럼 요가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요즘 들어 마음이 더 편안해진 것 같아요. 회사로 향하는 길에 주변을 둘러보니 도시의 분위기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았어요. 사람들의 표정이 밝아졌고 거리도 활기가 넘쳤죠. 회사에 도착하자 로비에서 새로운 포스터들이 눈에 띄었어요. 함께 만드는 더 나은 미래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회사가 약속한 변화들을 실천하기 시작한 모양이에요. 엘리베이터에서 라비를 만났어요. 엠마, 오늘 새로운 프로그램 발표한다는 거 들었어? 라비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무슨 프로그램인데? 라비는 씩 웃으며 말했어요. 직원 복지 향상 프로그램이래. 자세한 건 오전 미팅 때 알 수 있을 거야. 사무실에 들어서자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모두들 활기차 보였고 서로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오전 미팅이 시작됐어요. 인사팀의 프라빈 씨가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는 직원 여러분들의 의견을 경청했습니다. 그 결과 베러 투게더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내용은 정말 흥미로웠어요. 유연근무제 도입, 건강검진 혜택 확대, 자기개발 지원금 증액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이 포함되어 있었죠. 특히 눈에 띄는 건 문화교류 프로그램이었어요. 인도 직원들과 외국인 직원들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다는 거였죠. 미팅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시타가 제게 다가왔어요. 엠마, 이 프로그램 정말 좋은 것 같아. 특히 문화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어. 저도 동의했어요. 맞아, 나도 그 프로그램이 제일 기대돼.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점심시간에 카페테리아로 향하는데 새로운 메뉴판이 눈에 띄었어요. 인도 전통 음식부터 다양한 나라의 요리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더라고요. 이것도 문화교류 프로그램의 일환인 것 같았어요. 점심을 먹으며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모두들 새로운 변화에 대해 긍정적이었죠. 이제야 정말 우리가 존중받는 느낌이야. 라고 라비가 말했어요. 오후에는 팀 회의가 있었어요. 팀장님께서 말씀하셨죠. 여러분, 이번 변화를 통해 우리는 더 강한 팀이 될 수 있어요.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면서 우리의 다양성을 강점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회의가 끝나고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옆자리에 아니타가 저를 불렀어요. 엠마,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 몇몇 동료들이랑 같이 델리 관광을 가려고 하는데 너도 같이 갈래? 저는 기쁘게 수락했어요. 정말 좋아. 꼭 가고 싶었어. 퇴근 시간이 다가올 무렵 프리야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엠마, 큰 뉴스 들었어? 삼성도 노사관계 개선을 위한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대. 저는 놀라면서도 기뻤어요. 정말? 와, 이제 정말 변화가 시작된 것 같아. 프리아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맞아. 그리고 다른 회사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대. 애플과 삼성이 선례를 만들어준 덕분이야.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석양이 도시를 물들이고 있었죠. 문득 이 모든 변화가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졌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동네 가게에 들렀어요. 가게 주인 아저씨가 반갑게 인사하셨죠. 엠마, 요즘 기분 좋아 보이네. 회사 일 잘 풀리나 봐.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네, 많은 것들이 좋아지고 있어요. 집에 도착해서 저녁을 준비하면서 오늘 하루를 돌아봤어요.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이런 변화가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저녁을 먹고 난 후 부모님께 영상통화를 걸었어요. 엄마, 아빠, 제가 요즘 정말 행복해요. 회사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고 인도에서의 삶이 더 즐거워졌어요. 부모님도 기뻐하셨어요. 다행이구나, 엠마. 네가 행복하다니 우리도 정말 기쁘다. 통화를 마치고 나서 저는 일기를 썼어요. 오늘 있었던 일들, 느꼈던 감정들을 모두 적었죠. 글을 쓰면서 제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깨달았어요. 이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게 됐거든요. 잠자리에 들면서 내일을 생각했어요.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진행될지, 동료들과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지 기대가 됐어요. 그리고 이런 변화들이 앞으로 인도 사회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무척 기대가 돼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인도 근로자들로 인해 삼성은 물론이고 애플까지도 큰 피해를 입을 뻔했는데요. 하루빨리 모두가 완만한 합의를 통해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